별과 심연을 향해 어서와 여행자.
안녕, 캐서린. 오즈랑 피슬도 있었구나. 이거 참 우연이네.
우주의 만물은 모두 유야로 떨어지나 빛을 쫓는 자들은 여명의 경계에서 만나게 되는 법.
정말 우연이네, 반가워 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페이몬님, 여행자님, 반갑습니다.
여행자, 마침 야외 출판사에서 너에게 의뢰를 맡기고 싶대. 의뢰의 세부 사항을 직접 전달하려고 그쪽에서 편집자를 보냈어. 상업 기밀 때문인지 길드에 너무 많은 내용을 밝힐 수는 없다나 봐. 신소설 등록 작가에 관한 일이라고만 하던데.
어? 그렇다면
이 작가가 그렇게 중요한 사람이야? 만약에 우리가 자리를 비웠거나 귀찮다고 거절하면 그 편집자는 헛걸음하는 거잖아.
글쎄, 말 한마디 전하려고 회사 돈으로 여행 나오는 일이라면 이 기회를 잡고 싶어하는 사람은 줄을 섰을걸? 의뢰를 받을 생각이 있으면 디어 헌터에 있는 그 편집자를 찾아가 봐. 이나즈마 사람이라 찾기 쉬울 거야.
잠깐! 여행자여, 조급해 말거라. 운명이 그대를 세계의 흐름 속으로 밀어넣는 건 홀로 황폐함에 맞서게 하기 위함이 아니다. 그대를 유야정토의 궤적으로 이끌기 위함이노라.
아가씨도 돕고 싶다고 하십니다.
휘슬이 갑자기 적극적이네. 뭔가 속사정이 있나?
그럼 같이 디어 헌터에 가서 그 편집자님을 찾아보시죠.
회사 돈으로 몬드의 공짜 여행을 온 행운의 주인공은... 행? 아니, 치목 선생의 편집 담당자 오노데라잖아.
여행자, 지난번에 신세 많이 졌어. 이번에 야인님의 의뢰를 듣고 나서 날 한 번만 더 도와주라. 근데 이쪽에 피슬 황녀처럼 차려입은 사람은...
이 몸은 단죄의 황녀 피슬이다.
피슬이고 만나서 반갑다고 하십니다.
어, 이쪽은 피슬이야. 도와주러 온 친구인데 아주 믿음직한 모험가지.
이, 이 이름이 피슬이었구나. 근데 네 번씩 말할 것까진.
나의 이름을 아는 자여, 이 또한 깨달아야 할 것이다. 내 이름을 부르는 것은 속죄요. 내 이름을 찬양하는 것은 구원이로다.
아가씨의 말씀은
그렇구나. 이름을 기억하는 건 확실히 기본적인 예의지. 문제만 해결할 수 있다면 만 번이라도 외칠 수 있어. 도우러 와줘서 고마워.
와, 오즈의 통역보다 더 빨리 피슬의 말을 이해하다니.
그럼 시간이 없으니 이번 의뢰 내용을 바로 설명할게. 신소절 극록의 작가 구작가 선생님, 알지?
피슬.
아가씨?
구작가 선생의 대표작은 피슬 황녀 야환이라!
<clears throat> 아가씨의 말씀은 조물주의 본성이 냉혹한 뿐이래도 유야 정토와 황녀는 그조차 눈물을 흘리게 할 창조물이라는 뜻입니다.
알겠어. 어쨌든 피슬 황녀 야화의 작가인 구작가 선생님이 노드크라이에서 구조 요청 편지를 보내셨는데 상태가 심상치 않아 보여.
그럼 간단한 일 아니야? 그쪽 길드나 용병한테 가보라고 하면 되잖아.
가장 큰 문제는 이거야. 구 선생님의 얼굴, 나이, 체형, 국적까지 뭐 하나라도 아는 사람이 없다는 거지. 야외 출판사랑은 편지로만 연락을 취하는데 발신지가 대륙 전역에 퍼져 있어. 작가 모임이나 오프라인 행사에도 나오신 적이 없고.
그럼 어떡해?
그래서 구작가 선생님이 누군지 알아내는 게 의뢰의 중요한 부분이야. 우리도 어느 정도 조사는 했어. 알아낸 건 신소 완결 이후로 구작가 선생님의 필체가 달라졌다는 거야. 구작가 선생님을 처음으로 담당했던 편집자도 자기 소설을 쓴다고 그만둔 상태라 그분한테도 추가적인 정보는 얻지 못했어.
존재했던 모든 사물은 단죄의 황녀에게 기억되어 유야정토에 남겨지니 원초의 신성한 언어는 스스로 모든 인간을 쏟아낼 것이다.
아가씨의 말씀은 최초의
맞아. 우리도 같은 생각이었어. 그래서 최초의 신소절 극록 원고를 찾아냈지.
으아, 이걸 행... 아니, 치목 선생이 보면 흥분해서 기절하겠는걸? 아니, 그보다 진짜로 오즈보다 더 빨리 피슬의 말을 이해하잖아!
이건
오즈발도 헨리 흐라프나바인스? 뭐라도 발견한 것이냐?
이름에 헨리는 안 들어갑니다, 아가씨. 확실히 어렴풋한 기운이 느껴집니다. 아가씨의 자기장, 인력, 인과의 실, 그런 것에 가까운 무언가가요.
이거 한 가지는 확실해. 그분이 투고한 원고지의 무늬와 제작 방식은 리월의 경책 산장 거야.
그럼 구작가 선생은 리월 사람인가? 아, 경책 산장에서 소설을 쓰는 사람이라면... 에이, 설마!
상구야 씨, 고아파의 대사형도 신인상을 받은 작품이라 들어본 적 있어.
상관없다. 눈물의 성도와 속죄의 성도는 비록 행하는 도의는 다를지라도 힘의 원천은 하나이니라.
그렇습니다, 오노데라 씨.
오즈! 아무리 오노데라는 통역이 필요 없다지만 우리도 좀 생각해줘!
맞는 말이야. 같은 작가니까 동일인이 아니어도 교류 정도는 있을 수도 있어. 그분을 찾아가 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으,
그럼 부탁 좀 할게.
여기야.
상구야는 여기 없나 봐.
당장은 물어볼 다른 사람도 없으니 여기서 기다려보죠.
그럴 수밖에 없겠네.
하지만 여기 안 계신 걸 보면 정말로 이분이 노드크라이에 납치된 구작가 선생님은 아닐까요? 이분의 거처를 살펴보면 어떻겠습니까?
남의 집을 멋대로 뒤지는 건 좋지 않지만 만약 상구야가 진짜 구작가 선생이면 역시 한번 살펴보자.
그냥 평범한 물건처럼 보이는데.
그렇지 않다! 본 황녀는 먼지 속 우주의 신비를 꿰뚫어 보았노라. 그 안에 펼쳐진 건 진실을 향해 솟구쳐오르는 지혜의 샘물이니!
아가씨께서 단서인 것 같다고 하십니다.
여기 땅을 파는 흔적이 있어! 으, 설마 상구야가 열성 팬들한테 묻혀버린 건 아니겠지? 여행자, 천암군을 불러서 조사해야 하지 않을까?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가장 열성적인 팬은 바로 눈앞에 있습니다. 그리고 아가씨께선 타인을 해치는 분이 아니시니 열정이 이에 못 미치는 팬은 더더욱 그럴 리가 없지요.
거기 누구냐? 천암군을 부르겠어!
으, 상구야! 안 죽었구나! 납치도 안 당하고!
갑자기 웬 불길한 소리야? 어? 자세히 보니 저번에 고하파 형씨랑 왔던 그 친구잖아. 휴, 내 오해였나 보군. 근데 우리 집 땅은 왜 파고 있던 거야?
사실 묻고 싶은 게 있어. 혹시 구작가 선생이라는 필명을 쓴 적이 있어?
버섯을 잘못 먹고 환각에 빠진들 내가 구작가 선생일 리는 없지. 그럼 내가 뭐하러 맨날 소설대회에 원고를 넣었겠어? 무슨 창피를 겪고 싶어서 몇 년째 낙선하는 모습을 만천하에 보여주냔 말이야. 내가 자주 받는 비판이 뭔지 알아? 고전적인 소년 영웅 주인공은 시대에 뒤떨어졌다. 도입부의 반전이나 주인공의 역전극도 이제는 진부하다. 요즘 독자들은 구작가 선생님 작품처럼 기발하고 참신한 세계관과 설정을 좋아한다.
음, 납득했어.
내가 진짜 구작가 선생이면 고하파의 대사형이 수상한 해에 바로 정체를 공개했을 거야. 뭐? 그 형편없는 상씨가 구작가 선생님이었다고? 뭔가 잘못된 거 아니야? 이런 반응을 보고 통쾌했겠지.
아직 집에 신소절극록을 갖고 있던데 그때 행추랑 우리 앞에서 이 작품을 칭찬했던 모습이 생각나네. 네가 구작가 선생이면 자화자찬하는 느낌이었겠지? 에이, 그렇게 생각하니까 이상하긴 하다.
여러분, 상씨 어르신께서 구선생님은 아니십니다만 이분에게서도 왠지 독특한 기운이 느껴집니다. 아가씨나 원고와 같은 인연의 기운이요. 어쩌면 제겐 그분과 관련된 사물을 찾아낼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도 모릅니다.
잘됐다! 노드크라이에 가면 오즈가 길 안내를 해주면 되겠네. 그나저나 상구야, 넌 어디 갔다 왔어?
원고지를 사러 갔다 왔지. 나는 깐깐한 사람이라 일로서 문학 창작을 할 때는 양질의 종이를 써야 하거든.
음, 그 원고지와 동일하군요.
그럼 문제 없겠네. 고마웠어, 상구야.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출발하자.
아, 무슨 도움이 됐다는 건지 모르겠지만 <laughs> 별 말씀을.
즐거웠다. 또 다른 세계의 조물주여. 비록 그대가 세운 법칙과 서사는 유야정토 밑에 쌓인 꿈의 진흙에 견줄 수 없지만 말이야.
아가씨께서 어르신의 글이 아닙니다. 고마워 상구야, 잘 있어 라고 하십니다. 여기서 멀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기에 공격받은 선령이? 왠지 심상치 않네.
게다가 이 선령에게서도 그 신비한 인력이 느껴집니다.
운명이 우리에게 나아갈 방향을 보여주는구나. 아녀의 환상!
바람이 불고 있어. 발밑을 조심해. 자, 차, 타, 와!
이 선령, 우리를 안내하는 것 같아. 따라가 보자.
너희가 여긴 웬일이야?
이 목소리는 니콜이다! 그건 우리가 묻고 싶은 말이야. 구작가 선생을 찾으려고 리월에서 여기까지 왔는데 널 만나다니.
그랬구나. 구작가 선생은 바로 이 아이야.
안녕. 이, 이 얼마나 기이한 황혼인가! 억만의 유야에서도 이런 일은 들어본 적이 없도다!
그게 사실은 나도 소설가가 되고 싶었어. 하지만 직접 생각을 주고받는 게 말하는 것보다 편하잖아? 글을 쓰는 건 훨씬 더 귀찮은 일이고 말이야. 너희도 이해하지? 내가 생각한 설정이랑 줄거리를 시원하게 말하고 나면 이야기를 쓴 거랑 다름이 없어. 근데 또 막상 그렇게 하려니 아쉬운 거야. 그래서 설령 친구한테 내 설정이랑 줄거리를 전부 말해주고 소설가가 되려는 사람을 찾아서 나 대신 책을 써달라고 했지. 그리고 구작가 선생에게는 현실적인 설정을 많이 넣어놨어. 이를테면 탈모라든가?
내가 그 피해자야.
그렇게 말하지 마. 그 예비 작가들의 언어 체계를 끌어다 쓰면서 네 언어 지성도 많이 회복됐잖아. 천사란 인간의 머릿속에서 번쩍 떠오르는 영감이야. 그러니까 예전 일을 다시 하는 거나 다름없지.
그래도 괜찮은 거야?
괜찮아. 원고는 사람이 잠들었을 때 구작가 선생이 빙의해서 쓴 거니까. 세계를 창조하려는 꿈만 있으면 작가의 인격은 절로 떠오르게 돼. 자동식이랄까?
잠깐만! 그럼 구조 요청 편지랑 오즈가 느낀 신비한 기운은 뭐야?
니콜에게 잡혀서 노드크라이의 감시원이 되어버렸잖아. 구조가 필요해. 지금의 난 하늘의 지식과 힘이 없다고.
그리고 그쪽의 탄생의 인연은 음... 소설은 현실감을 더하기 위해 진실과 허구를 섞은 디테일을 많이 집어넣어.
응, 이나즈마 라이트 노벨에 실제 주문이 쓰여 있었던 적도 있지.
구작가 선생 이야기의 설정은 대부분 은유야. 거기에 나온 생명을 창조하는 법도 완전히 가짜는 아니지. 하지만 이걸 정말 해내는 꼬마 아가씨가 있을 줄은 몰랐어.
아가씨가 멍해지셨네요. 제가 감히 이해해 보자면 아가씨는 소설에 나온 진실 반, 허구 반의 방법으로 저를 창조하셨다는 건가요?
칠십 퍼센트의 허구에 삼십 퍼센트의 진실일걸?
구십 퍼센트 허구에 십 퍼센트 진실이야. 너무 위험해서 내가 수정해뒀거든. 너 역시 내가 쓴 책 안 읽어봤구나.
오즈는 별로 안 놀라는 것 같네.
글쎄요. 아마도 탄생할 때부터 어렴풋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저 아가씨를 위해 일할 수 있어 영광일 뿐이지요.
어쨌든 노드크라이 일만 끝나면 구작가 선생도 영광스럽게 돌아갈 수 있을 거야. 가서 이렇게 전해줘.
난 여기서 네 눈이 되기 싫어. 너무 위험하다고.
그나저나 경책선장의 그 아저씨한테 말 좀 전해줄래? 원고료랑 인세는 구 대 일로 나눠서 몇 년 동안 그 아저씨 집에 묻어뒀다고.
너는 돈을 어디다 써?
보물로 숨겨두고 사람들이 날 따라 그걸 찾게 안내하지. 우리는 천성적으로 사람을 이끄는 걸 좋아하거든. 나중에 기회가 되면 내 보물을 찾으러 와. 유야정토 끝자락에 묻어뒀어. 응, 꼭 갈래!
아가씨?
저기 고작가 선생님, 저 선생님의 소설을 좋아해요.
아가씨의 말씀은 우주의 어둠이 끝없이 펼쳐져 있다 해도 만물은 결국 빛의 그림자를 드리우리라 라는 뜻입니다.
정말 기뻐. 넌 이미 내 가장 큰 보물을 찾아냈구나.
그럼 이번 일은 이쯤에서 마무리하자. 난 이제 구작가 선생이랑 누가 제일 저자인지 따져봐야 하거든.
그건 절대 아니지.
나는 구작가 선생이다, 구작가 선생이다. 그 사람이라면 이 문장을 어떻게 썼을까?
상구야, 이거 받아.
어? 이게 뭔데? 뭐야, 이 많은 돈은?
이건, 어, 그러니까... 아, 맞아! 구작가 선생이 네가 마음에 들어서 네 집필 활동을 지원하고 싶대.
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그보다 있잖아, 세상에 나를 그분이라고 상상하는 게 정말 효과가 있더라.
천지.